진짜 너무
금리빨 뺍니다.
제가 그 재미로 요즘 일곱 시간씩 막 하잖아요.
웃긴다. 너무 웃긴다.
<laughs> 스트림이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다.
아영이 유튜브 안 하니?
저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 놨어요. 근데 제가 편집을 진짜 허접하게 해서 세 개 올라가 있어요. 진짜 부끄러울 수준이거든요. <laughs>
편집 거의 외주해야 돼. 혼자 하기 힘들어.
그러니까 맡겨야 돼.
선배님 유튜브 하세요?
활동한 유튜브 해.
유튜브는 안 하시잖아요. 아, 근데 그게 아, 개인 채널이
피파 그 축구 게임 하는 거. 개인 채널이야.
지금 그 게임방송 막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진짜 나
네.
음.
그거는 봤는데 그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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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시, 스포츠인 그거 하는
트위치 막 해가지고, 아니, 선우 선배 덕분에 이거 시작해갖고 피파 그렇게 해서 지고, 그 다음에 제 트위치 방송에 김하늘
스스스.
인터뷰 스스스 어
아, 그거는 회사
피디님이 오신 거예요, 라우디지.
회사 거죠.
그래갖고
프로그램인데 트위치
예.
롤도 하고 있어요.
내 채널로 그냥 해.
근데 맨날, 근데
아,
왜냐면
롤을 정글
아, 아.
내 그 채널에 들어오는 분들이 어차피 드립을 잘
마이로 시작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글
음,
치셔가지고.
마이로 지금 레벨 이십사까지 만들어서 제 이제 트위치
음, 음. 아, 선배님도 하시는구나. 그럼 편집도 다 하시는
난 그냥 사실 게임?
시청자들이 굉장히 답답해하죠.
그냥 나 뭐 할지 몰라도 그냥 게임이 재밌더라고 하다 보니까 늦바람 들어가지고.
누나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누나 마이 버리면 안 돼? 안 돼. 나 레벨 삼십까지 마이로 해야 돼. 막 이러면서.
신나요.
상상만 해도 일단 제가 좀 답답하네요.
깝깝하죠.
저요 아주 허접합니다.
예.
채널이 바로 나오지도 않아요, 또 심지어.
어렵더라고요.
많아요 지금?
<laughs> 지금
하, 하면 아니
마이만 파고 있어요.
너무
안 한, 안 해요.
아니라 방송을.
답답한 검색.
방송요? 매일매일 거의 하고 있어요.
결혼.
예.
음,
어제 밤에는 이제 그냥 방송 켜놓고
그런 것들.
신하영 티비야?
그냥 이거 콩까지 마피아 했던 것들 그냥 다 보면서 시청자들이랑 막
이름도 네. 아마 없을 거, 그러니까 찾을 수, 예,
검색이 안 돼요.
얘기하면서
맞아요.
방송에서 얘기하고.
그랬더니 사람들이 가서 멘탈 털라고 막 춤 알려주고 막 영상들 보내주고 레전드 방송 보내주고 그래갖고 또
근데 뭐 링크도 안 해놓고 해놔가지고 저도 어떻게 찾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뭔가를 해야 되는데.
자, 시작하겠습니다. 갈게요.
음.
피자 치킨 갑자기 아영 씨가 치고 들어온 것도 조금 굳이?
네.
이런 생각 들었어요.
아, 피자치킨. 왜냐면, 음.
근데 피자 치킨도 아닌 게 이건 제가 한번 실드 칠게요. 항상 지금까지 지시어가 나온 게 제가 백 번 얘기하지만은 기본적으로 주제어, 주제 토크하면서 쉽게 소화할 수 있는 건 안 나와요.
음.
음.
근데 지금 뭐 피자 토큰도 그렇고 피자 토큰을 낸다.
토큰?
아, 피자, 피자 치킨, 피자 치킨, 피자 치킨.
토큰? 토큰은 왜 갑자기 나왔어요? 피자 얘기하다가.
그 말실수, 말실수, 말실수 원래 많이
음.
예.
하잖아요.
<laughs>
피자 치킨도 저는 먹는 걸 좋아하고요. 뭐 여기 좀 시켜 먹는 거 좋아해요 하면서 충분히 그냥 쉽게 소화시킬 수 있는 거라서 피자
예.
어, 잠깐 토크라 그러셨어요?
치킨은 아니라고 봤어요.
토큰이라 그러셨어요?
토큰.
토큰?
어.
음.
토큰이 뭐예요?
버스 토큰 말하는 거 아니에요?
버스?
아, 근데 그거를 제가 얘기하고자 한 거 아니고 피자 치킨 말하는 건데 혀가 꼬여가지고 피자 치킨 한 거예요. 어.
아니 근데 피자치킨에서 어떻게 토큰이 나오지?
어, 이상한데. 그니까 갑자기 너무 생뚱맞게 피자, 피자 얘기하다가 토큰이 어디서 튀어나왔지?
아니.
뇌구조가, 뇌구조가 어떻게 돼 있길래 피자 다음에 토큰이 나올까요?
내 구조가 아니라 제 혀구조로 마셨어요. 혀가 좀, 혀가 좀 마음대로 휘어가지고. 예.
이거 슬슬 짜장 냄새가 나는 것 같은 느낌.
예. 쿠폰 내시고.
아니라니까요.
<laughs>
토큰은 없어요. 토큰도 아니에요.
그래요.
예.
주제가 먹는 겁니다.
네.
먹는 거 갖고 뭐라고 하면은 굉장히 서럽고 그런 건데, 예, 뭐 드셨어요, 저녁은?
엄청 서럽죠. 네. 저녁은 안 먹었고 점저로 고기 먹고 왔습니다.
예. 어, 뭐, 무슨 고기?
그 소고기요.
소고기?
네.
오, 요즘 좋은 거 드시다는 거 보니까 뭐 좋은 일 있으신가 보네요.
어 그렇지 않은데요.
나쁜 일 있는데 난 소고기를 먹는다?
<laughs> 그냥, 그냥 갑자기 고기가 당겨서 고기를 먹었습니다.
음, 혼고기?
아니 홍고기 아니었는데요.
아, 혼고기는 아니었다.
네.
<laughs> 예. 살짝만 거, 검사 모드를 돌려도 뭔가 굉장히 당황, 당혹해하고, 예, 정말 조금만 건드리면 탈탈 털 수 있을 것 같은 이 무방비 상태.
아니, 당황스럽지 않아요. 아니, 뭐가 없는데 자꾸 그렇게 쳐다보니까 뭐가 <laughs>
예. 채팅창에 횡성남 누구냐? 횡성남 누구예요? 라고.
뭐가 있는 것 같잖아요.
예, 한우남 누구냐?
아니.
자, 아무튼.
아, 네.
근데 안산에 진짜 맛있는 음식 많잖아요, 거기.
그러니까, 어.
맛집이요. 아, 그런가요? 저는, 그러니까 저도 이제 뭔가 제가 뭐 가사에도 안산이 많이 나와서 주위에 음악하는 분들이나 주위 분들이 안산 오시면 저한테 많이 물어보세요.
음, 어,
안산 가면은 맛집 뭐 있냐, 뭐 먹어야 되냐 물어보시는데 저는 프랜차이즈라고 정확하게 말씀드리거든요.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안산은 프랜차이즈가 굉장히 좀 뭘까, 뭐랄까요?
활성화되어 있나요? 응.
활성화되어 있는 지역이다.
아, 어디에나 있는 것들이 이제 다 들어와 있고.
예, 그럼요.
아,
백종원 선생님 가게 들어가면 맛있어요. 기본적으로.
아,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예.
어, 저도 조금 그런 편이에요.
네.
아, 실패가 없죠.
<laughs> 그래서 안산을 좋아하시는, 네네.
실패가 없어요. 예.
실패가 없어야죠.
아, 백종원 선생님 프랜차이즈는 거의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갔더니 있더라고요.
아, 뭐, 음. 아, 진짜요?
아, 대단하네요.
실패가 없어요.
와.
맛이 똑같습니다.
아, 거기도 선생님 사진이 걸려 있으신가요?
음.
맞아요. 예, 그대로 있습니다.
아, 그분들은 얼마나 궁금하실까. 누군지. 네, 저 사람은 누군가라고.
예.
네.
자, 어, 예.
근데 뭔가 홍진호님이 예전에 나왔을 때는 아, 마피아셨잖아요.
예. 그쵸.
네.
근데 되게 논리적으로 엄청 막 설명하려고 하셨었어요.
음.
음,
근데 오늘은 그런,
오늘은 비논리적인.
논리도 없다.
그런 해석이 거의 없는 것 같아가지고 시민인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아.
아, 좋은 말인가요, 지금 이게?
<laughs> 논리가 없기 때문에 시민 같다.
<laughs> 그런 뭔가 해설 같은 게 없었어요.
아하.
음.
못해서 시민이다.
아니, 못해서가 아니라. <laughs> 그러니까 그런.
예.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예.
선수시니까요, 또.
음.
네.
은퇴했어요.
아, 네.
예. 약간 빈정상한 것 같은데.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 조곤조곤 이 딜들이 들어와서.
네.
야, 제발 저리 좀 비켜. 내 앞에 돌 좀 치워. 되는 게 하나 없는 그즘 날엔 건들지 마. 내버려둬. 누구나 다 잘났다고 떠들고 나 같은 거 무시하고 욕하는데 기가 쥐고 할 말 못할 바보는 아냐. 나 앞만 보고 갈래. 내 앞 좀 막지 마라. 나라고 맨날 재수 없을까. 어, 건들지 마. 얼른 비켜. 제발 나 좀 내버려둬.